네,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오 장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에 성령이 임하고 어, 믿는 무리가 날마다 더해져 갔을 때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었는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유한 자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그 공동체 안에 부한 자도 가난한 자도 없는 유무상통의 그러한 공동체가 실현된 것입니다. 특별히 이 율법을 보면, 성경 중에서도 모세의 율법을 보면 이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줘야 한다라고 명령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특별히 부유한 사람들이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꼭 가-, 반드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어야 한다라고 명령하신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은 이들이 갑자기, 어, 이렇게 서로 재산을 나누면서 유무상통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간 것이죠. 율법에도 명확히 명시되어 있지 않고 또 예수님께서도 명확하게 명령하지 않으셨는데 왜 이 초대교회 교인들은 갑자기 서로의 재산을 나누고 물건을 통용하는 유무상통의 공동체를 실현했던 것일까? 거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 창일교회가 어떠한 공동체가 되어야 할지, 그리고 우리 창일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이 초대교회가 유무상통의 공동체를 실현하게 된 이유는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칠 년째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난 그 다음 해에 오십 년마다 희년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그 명령이 나오거든요. 희년이 되면 이제 오십 년에 한 번씩 희년이 돌아오면 땅을 빼앗겼던 사람들이 땅을 돌려받게 되고, 또 빚을 져서 노예로 팔려갔던 사람들이 그 노예에서 해방되는 그러한, 어, 일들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어, 너희의 형제와 이웃의 재산을 다 돌려주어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어, 특별히 이렇게 오십 년에 한 번씩 땅을 가, 이웃에게 이제 땅을 전당으로 받았던 사람들이 땅을 되돌려주고, 돈이 없어서 노예로 팔려왔던 사람들이 이제 해방이 되면서 이스라엘 모든 땅의 경제가 한번 리셋이 되는 것입니다. 오십 년에 한 번씩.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보면, 어, 우리가 자유시장 경제를 추구한다고 하지만 부유한 사람, 돈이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실패를 해도 다시 사업을 할 수 있고, 하지만 돈이 없는 사람은 한 번 장사를 하다가 실패하면 다시 재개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있는 사람은 더 가진 것이 많아지고, 가난한 사람은 어, 그 있는 것조차 이제 잃게 되는 그러한 이제 사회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희년을 명령하시면서 오십 년에 한 번씩 이스라엘 사회의 그 경제가 리셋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빈익빈 부익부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신 것이지요. 그런데 이 희년이 너무 급진적인 명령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이렇게 돈을 빌려줬다가 그 사람이 그 돈을 갚지 못해서 땅을 대신 받았어요. 근데 희년이 돌아왔다고 해서 그 땅을 그 무상으로 다시 그 형제에게 돌려줄 수 있겠습니까? 사실 이 희년의 명령은 너무 급진적인 명령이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희년의 명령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그랬겠죠? 그래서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희년을 명령하셨지만 이 희년이 문자 그대로 실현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게 참 아이러니예요. 너무나 급진적인 명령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희년을 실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보니까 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희년의 명령이 점점 명령이 아닌 소망의 대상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나라를 빼앗기고 땅을 이방인들에게 빼앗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 마음 가운데 이 희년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는 그 여호와의 날, 그 희년이 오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희년의 명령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소망을 그들이 갖게 되었던 것이지요. 이 희년에 대한 소망을 예언하는 대표적인 예언이 바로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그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 나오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시죠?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한다라고 했을 때 이 여호와의 은혜의 해, 여호와의 신원의 날이 바로 희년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의 신이 임하면, 여호와의 신이 임하면, 그래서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는 그 세상이 되면 희년을 선포하게 된다는 것인데, 이 말씀, 이사야서 육십일 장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셨을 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나사렛 회당에서 그 회당에 앉은 사람들에게 읽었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율법서를, 그 성경을 펼쳐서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펼친 다음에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읽어주시죠. 그리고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공생애의 모든 사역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망했던 이 희년을 보여주는 사역이었다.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찾아다니면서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가난한 자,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에게 찾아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너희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귀신 들린 자, 귀신에게서 그 붙잡힌 자들을 그 귀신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그런 일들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어, 희년을 선포하신 것이고, 바로 이 희년, 갇힌 자가 자유케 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또 눌린 자가 어, 놓이게 되는 이러한 희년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가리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고 말씀을 한 것이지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을 받은 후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희년이 임하였구나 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희년을 문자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신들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서 그 공동체 안에 더 이상 부유한 자도 가난한 자도 없는 그런 유무상통의 공동체를 실현한 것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지만 단 한 번도 실행된 적이 없는 그 희년의 명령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실현되었고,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과 다름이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교회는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 사람들의 한 가운데에 살면서 이 세상 사람들 앞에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였음을 선포하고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교회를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대안사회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대안사회. 참 재미있는 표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안을 보여주는 사회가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서 새로운 세상이 있다. 너희가 살고 있는 그러한 세상, 서로 경쟁하고 다투고 아귀다툼하는 그러한 세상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있다. 새로운 삶의 방식이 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어야 할 교회가 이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살고 있다고 한다면, 아니 오히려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불의하게 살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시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창일교회부터 이 세상 앞에 새로운 삶의 방식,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대안사회, 대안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서로 물건을 통용했다고 할 때 두 번째 의미가 있는데요. 물건을 서로 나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한 가족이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초대교회 공동 모든 구성원들이 한 가족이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교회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모임, 종교적인 결사체가 아니라 하나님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한 가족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교회는 가족입니다.
여러분, 우리 창일교회에 여러 가지 중요한, 우리 창일교회가 추구하는 여러 가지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요. 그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바로 가정이라는 가치입니다. 우리 창일교회는 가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지요. 그래서 가정을 신앙 안에서 세워나가기 위해서 몇 해 전부터 이 가정 목장을 이렇게 만들기도 했고요. 또 지금은 이 한 달에 한 번씩 전 세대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세대 통합 찬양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이것은 다 이 가정을 신앙 안에서 세워나가기 위한 노력들입니다. 부부 사이에 신앙적인 대화가 이루어지고 또 자녀들이 그 가운데 자연스럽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의 토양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가정에 중점을 두고 어, 가정을 중요한 가치를 두고 우리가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가정이 중요한 가치다라고 할 때 여기에는 두 번째 의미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창일교회에 오는 모든 성도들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다 라는 의미가 거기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을 중요시하는 것은 한 가정 한 가정을 우리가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나가야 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한 가지 의미는 우리 창일교회에 오는 모든 사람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가 가족으로 대하고 우리 창일교회가 한 가족이 되어간다라는 의미도 그 안에 있는 것이지요. 첫 번째 의미, 그러니까 한 가정 한 가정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세워나간다라는 그 첫 번째 의미만 강조하다 보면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사실 현대사회에서 가족의 형태가 너무 다양해졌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생각을 하면 가족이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가족을 생각합니까? 엄마, 아빠, 그리고 자녀로 이루어진 핵가정. 이 핵가정을 우리가 전통적으로 가족이라고 이해하지 않습니까? 사 인 가정. 그런데 오늘날 현대사회를 보면 우리가 소위 가정이라고 생각하는 전통적인 핵, 핵가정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나 다양한 가정의 형태가 생긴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하지 않고 홀로 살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한부모 가정도 많이 있고, 기러기 가정도 많이 있고, 또 자녀들 다 출가시키고 부부만 살고 있는 그러한 가정도 있습니다. 현대사회에 너무나 다양한 가정의 형태가 있는데, 가정 안에서 우리가 어떤 부모와 자녀 사이의 어떤 신앙을 그 신앙의 공동체, 이것만 강조하다 보면 다양한 형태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자칫 우리 교회에 와서 소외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대통합 찬양 예배 하면서 가족들끼리 서로 앉아가지고 부모와 가정, 가, 자녀가 함께 찬양 드리는데 어떤 분은 우리 교회 혼자 나와요. 혼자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은 소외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의미만 강조하다 보면 자칫 우리가 의도치 않게 누군가를 소외시킬 수도 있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 의미 또한 강조해야 되는데, 그것은 어떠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어떠한 문화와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일단 우리 창일교회 출석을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뭐라고요? 한 가족이다. 여러분, 가족 중에 자녀가 많이 있는데 어떤 자녀는 소외되고 어떤 자녀는 특히 더 사랑받고 이러면 건강한 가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겠지요. 가족은 소외된 사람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창일교회 성도들 중에서 그 누구도 소외되어서는 안 된다. 소외감을 느끼, 느껴서는 안 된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창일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어떠한 가족의 형태를, 어떠한 가정의 형태를 지녔든 간에, 또 어떠한 배경과 문화를 가졌든 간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모두를 품고 모두 하나가 되는 그러한 가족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이 세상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대안사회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사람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소외가 되지 않는 가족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오 장 이하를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삽비라 이야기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어 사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보면 사 장 삼십육 절에 나오는 이 바나바라는 인물과 오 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인물이 대조가 돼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나바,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으로 이름은 요셉인데 이 사람에게 사도들이 바나바라는 별명을 지어주었대요. 바나바. 성경에서 뭐 앞에 바자가 들어가는 이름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바요나 시모나 이런 말이 나오죠. 이 바라는 말은 이 아람어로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아들. 그래서 바요나 하면 요나의 아들이라는 뜻이지요. 그럼 바나바라고 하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나바의 아들이라는 뜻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나바라는 것이 아, 이 아람어로 위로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나바라는 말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사도들이 이 요셉이라는 사람에게 바나바, 위로의 아들이라는 어, 별명을 붙여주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그러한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도들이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칭찬하고 이 요셉이라는 사람을 인정하는 의미로 그에게 바나바라는 별명을 붙여준 것이죠. 얼마나 영광스러운 별, 이름입니까? 바나바. 이 바나바는 그 이름에 걸맞게 예루살렘 공동체와 나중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세워질 이방인 공동체의 가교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사도 바울의 멘토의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러한 아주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이 바로 이 바나바라는 인물이죠. 바나바라는 인물이 삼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밭이 있는데 밭을 팔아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밭을 팔아서 그 헌금을 가지고 교회에 헌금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도록 했다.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 바나바는 재산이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헬라어로 여기 그가 밭이 있음에라고 말할 때 이 밭은 넓은 땅을 의미하는 단어래요. 그러니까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굉장히 부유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넓은 땅을 팔아서 그 값을 교회에 헌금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도록 했던 것이지요. 그런 이러한 어, 선한 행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도들은 이 요셉이라는 사람에게 바나바라는 영광스러운 호칭, 영광스러운 별명을 붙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어, 많은 땅을 헌금하면서 바나바라는 어, 이러한 영광스러운 별명을 얻자 이것을 시샘하면서 지켜봤던 사람들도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없었겠습니까? 사람들 사는데 다 뭐 똑같겠지요? 교회 안에도 그것을 시샘하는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시샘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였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밭을, 자신의 큰 밭을 팔아서 교회에 헌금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또 바나바라는 영광스러운 호칭을 얻는 것을 보고 자신들도 교회 안에서 그렇게 존경을 받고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교회에 헌금을 하는데 그 헌금도 전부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를 감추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또 욕심이 많은 사람인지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 대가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어, 결국 어, 그 목숨을 잃는 그러한 어, 결과에 이르게 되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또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자꾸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교회 봉사하고 또 교회 안에서 우리가 뭐 선한 일들을 하고 이런 것들 다 좋은데 그 근본적인 동기가 나의 이름을 드러내고 내가 칭찬받으려고 하는 그 동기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고, 또 두 번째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 기만을 하면 안 된다. 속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교회를 세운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이시죠. 그러니까 교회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통치를 받는 곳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속이고 기만하면 그 진리의 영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 장 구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어찌 함께 깨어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지금 속이고 있는데 속이고 있는 대상은 단순히 교인들을 속이는 것이 아니고 또 사도들을 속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 그 진리의 영을 기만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진리의 영이 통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기만하고 거짓을 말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사람을 속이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 교회를 통치하고 계시는 진리의 영, 성령을 시험하고 성령을 거스리는 것이다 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교회가 어떠한 공동체인지 세 번째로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교회는 진리의 공동체다. 교회는 진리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창일교회를 위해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창일교회가 이 세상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대안적인 모습, 그러한 생명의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보면서 아, 저렇게 살 수도 있구나, 아, 저러한 삶의 모습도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우리 창일교회가 가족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나오는 분들은 어떠한 사회적 지위와 문화적 배경을 가졌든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소외를 느끼지 않고 모두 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과 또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가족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세 번째는 우리 창일교회가 진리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늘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따르고 서로에게 정직한 그러한 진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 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또 가족 공동체, 진리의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